지혜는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님, 성자를 경외하고 섬기고 사랑하며 모시고 사는 것이다. 명철은 전지전능하신 삼위를 아는 것이다. 지혜는 먼저 할 것을 먼저 하고 나중에 할 것을 나중에 한다. 지혜는 행하는 것마다 어떻게 해야 문제도 안 생기고 최고 이상적으로 할지 생각하며 먼저 계획하고 한다. 지혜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령과 행한다. 주를 알고 일체되어 행함이 지혜다. 모든 존재물을 제대로 알고 대함이 지혜다. 전능자 하나님과 성령님께 맡기고 시키는 대로 주와 행함이 지혜다. 지혜자는 때를 위해 할 일을 미루지 않는다. 지혜자는 사람과 먼저 의논하지 않고 하나님과 성령과 의논한 후에 그 다음 일을 할 사람들과 의논한다. 지혜자와 명철한 자는 모든 만물들이 근본의 주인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것인지 알고 삼위께 감사하며 얻도록 구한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를 세상 어떤 것보다 제일 우선권으로 사랑하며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행하는 자가 지혜자요 명철한 자다. 지혜자와 명철한 자는 빨리 할 일은 빨리 하고 천천히 할 일은 천천히 한다. 지혜자는 형식으로 행하지 않는다. 진정으로 하나님도 성령님도 주도 실체로 모시고 같이 산다. 지혜자와 명철한 자는 자기 할 일, 자기 책임을 알고 자기가 행한다. 지혜자는 나누어 쓰고 나누어 먹는다. 지혜자는 늘 생각을 놀리지 않고 생각한다. 지혜자는 자기 뇌의 한계를 알고 기록하여 잊지 않게 꺼내본다.